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플란트에 대해 궁금한 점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볼 거예요. 가격부터 종류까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임플란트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보려고 해요. 임플란트 종류가 정말 다양하거든요. 어떤 게 나에게 딱 맞을지 함께 고민해 봐요. 먼저 가장 흔하게 하는 일반 임플란트가 있어요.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이라는 장점이 있죠. 뼈 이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요. 뼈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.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정밀하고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고 시간도 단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자, 그럼 임플란트 비용은 얼마나 할까요? 탑사서를 알아볼게요. 치과마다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꼼꼼하게 비교해 보는 게 중요해요. 수술 전에 장점과 단점을 꼼꼼히 따져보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좋겠죠. 건강한 치아를 만드는 건 정말 중요해요. 지금 바로 치과에 방문해서 전문의와 상담받아 보세요.